그림에서 같이 육 미터 떨어져 있는 지면상의 두 위치에서 A와 B를 동시에 발사합니다. A를 구 미터 per sec의 속력을 가지고 지면에 대해서 칠십오 도의 각으로 발사합니다. 이러한 조건 하에서 지면으로부터 일 미터 되는 높이에서 A와 B를 충돌시키기 위한 B의 출발 속력 그리고 지면에 대한 발사각 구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어진 조건 하에서 A가 날아가는 거리, A가 도달한 최대 높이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지면에서 출발해서 지면에 도달할 경우 날아간 거리는 이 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죠. 브이 제로 에이와 시타 A 대입해서 구해보면 A는 대략 사 점 일 미터 정도 날아갑니다. 그 다음에 A가 도달한 최대 높이는 이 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죠. 브이 제로 에이와 시타 A 대입해서 구해보면 A가 도달한 최대 높이는 대략 삼 점 구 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A는 이렇게 날아갑니다. 이렇게 날아가는 A와 B를 지면으로부터 일 미터 높이에서 충돌시키기 위해서는 B는 이렇게 날아가게 되죠. 그러면 A와 B는 엑스와이 평면상 이 위치에서 충돌하게 될 겁니다. A의 초기 속도 벡터를 이렇게 X 성분과 Y 성분으로 분해할 수가 있죠. 브이 제로 에이엑스를 브이 제로 에이 코사인 시타 A로, 브이 제로 에이와이를 브이 제로 에이 사인 시타 A로 쓸 수 있죠. 엑스와이 평면상에서의 A의 이러한 운동은 X축상에서 일 차 운동과 Y축상에서 일 차 운동 두 개를 분해해 볼 수가 있죠. X방향은 무중력이죠. 그렇기 때문에 A의 X축상에서의 운동은 등속도 운동이죠. 그리고 A의 Y축상에서의 운동은 가속도가 마이너스 G인 등가속도 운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임의 순간 T일 때 A의 위치 와이에이는 T equal 영일 때 A의 위치 와이 제로 에이에 브이 제로 에이와이에 T를 곱해서 더하고 이분의 일 지티 제곱을 빼버리면 되죠. A의 출발 위치를 원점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와이 제로 에이가 영이라는 뜻이죠. 브이 제로 에이와이를 브이 제로 에이 사인 시타 A로 바꾸겠습니다. 이 식을 이용해서 A가 지면으로부터 일 미터 되는 높이를 지난 시점을 구하기 위해서 와이에이를 일 미터로 놓겠습니다. 그리고 브이 제로 에이와 사인 시타 A 대입하고 이분의 G가 사 점 구 미터 per sec 제곱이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이 식을 정리해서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럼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A가 지면으로부터 일 미터 되는 높이를 지난 시점을 구해보면 올라가는 과정 중에 출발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영 점 일이 초가 지났을 때 지면으로부터 일 미터 되는 높이를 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내려오는 과정 중에 출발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일 점 육오 초가 지난 시점에 지면으로부터 일 미터 높이를 지나게 됩니다. 이 높이에서 충돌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출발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일 점 육오 초가 지났을 때 A와 B가 충돌하게 될 거라는 걸 뜻하죠.
엑스와이 평면상의 이 위치에서 A와 B가 충돌하기 위해서는 B가 이렇게 출발해야 되죠. B의 초기 속도 벡터를 이런 X 성분과 이런 Y 성분 두 개로 분해할 수가 있습니다. B의 X축상에서의 운동은 마이너스 X 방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이제로 비엑스의 부호 마이너스 됩니다. 엑스와이 평면상에서의 운동은 X축상에서 일 차 운동과 Y축상의 일 차 운동 두 개로 분해할 수가 있습니다. X 방향에 대해서 무중력이기 때문에 X축상에서 일 차 운동은 등속도 운동이고 Y축상의 일 차 운동은 가속도가 마이너스 G인 등가속도 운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의 순간 T일 때 A의 위치 와이에이는 앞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비슷하게 임의 순간 T일 때 B의 위치 와이비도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B가 출발할 때 y equal 영에서 출발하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X축상에서의 운동은 등속도 운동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임의 순간 T일 때 A의 위치 엑스에이는 t equal 영일 때 위치 엑스 제로 에이에 브이 제로 에이엑스의 t를 곱해서 더해버리면 됩니다. A의 출발 위치를 원점으로 선택할 거라고 했습니다. 브이 제로 에이엑스, 브이 제로 에이 코사인 시타 A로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비슷하게 임의 순간 T일 때 B의 위치 엑스비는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B가 출발할 때 원점으로부터 육 미터 떨어진 위치에서 출발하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충돌한다는 말은 위치의 Y 성분 같아지고 위치의 X 성분도 같아져야 한다는 걸 뜻하죠. 그래서 이 녀석과 이 녀석을 같게 놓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공통으로 포함된 거 없애버리겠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됩니다. 이게 뭘 뜻하냐면 y equal 영에서 동시에 출발한 두 개의 물체가 엑스와이 평면상 한 위치에서 충돌하기 위해서는 두 물체의 Y축상에서 일 차 운동은 같아야 한다는 걸 뜻합니다. 어쨌건 브이 제로 에이와 시타 A 대입해서 브이 제로 비와이 구해보면 대략 팔 점 칠 미터 per sec 정도 됩니다. 이제 여기에 일 점 육오 초, 일 점 육오 초 대입하게 되면 두 물체의 위치 X 성분도 같아지게 됩니다. 브이 제로 비엑스 구해보면 예상했던 것처럼 마이너스 일 점 삼일 미터 per sec 정도 됩니다. 그럼 B의 발사 속력 브이 제로 비는 브이 제로 비엑스 제곱에 브이 제로 비와이 제곱을 더해서 루트 씌워버리면 되죠. 그래서 구해보면 B의 발사 속력이 대략 팔 점 팔 미터 per sec 정도 됩니다. 그러면 탄젠트 시타 B는 브이 제로 비엑스분의 브이 제로 비와이죠. B의 발사 각 시타 B를 구하기 위해서 아크 탄젠트에서 구해보게 되면 좀 전에 구한 값 대입해서 구해보면 대략 B의 발사각이 마이너스 팔십일 도 정도 됩니다.